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에민족 쭈글입니다. 네, 오늘부터 이제 1월 2일이라서 단가가 이제 조금 내려가겠죠. 예. 이제 어떻게 얘기하면 이제 크리스마스를 시작 기점으로 해서 연말로 이어지는 이제 파티, 우리 이제 라이더들의 파티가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는 뭐 영하 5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거나 아니면은 뭐 비나 눈이 오지 않는 이상에는 크게 단가가 올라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저녁에 이제 뭐 가끔씩 겨울이니까 피크 저기 뭐야 성수기니까 저녁에 가끔씩 콜이 터질 때는 뭐 조금 올라갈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제 우리가 그 파티를 즐겼던 그런 단가는 이제 조금 기대하기 어려울 거고, 결국 이제 또 시간을 녹이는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지금 난리가 났죠. 제가 이제 저는 이제 배민을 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배민에 대해서 많이 자주 얘기를 드리는데, 지금 오늘은 쿠팡이 지금 난리가 났죠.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지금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조금 늦게 일어나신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쿠팡에 뭐 미션 사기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굉장히 난리가 났습니다. 예, 이게 내용인 즉슨 내용이 뭐냐면, 쿠팡이 이제 그 연말에 미션을 뿌렸잖아요. 뿌려가지고 쿠팡이 이제 3,000원 단가를 유지를 했는데, 그래도 이제 쿠팡 미션을 하셨던 분들은 아, 미션비까지 다 받으면은 그래도 뭐 건당 6, 7,000원 정도 되니까 기본 단가 3,000원에 하더라도 이익이겠다 하고 이제 덤벼 드신 거죠. 하신 겁니다. 수행을 하신 건데, 꾹 참고 하신 건데, 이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 지금 non-peak 미션, 그러니까 피크가 아닌 그 비피크 미션에서 앱 상에는 1월 2일까지라고 표기가 돼 있는데, 쿠팡이 어제 새벽에 미션을 종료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쭉 타다가 이제 몇 개 안 남으신 분들 있잖아요. 쭉 타다가 이제 미션이 몇 개 안 남아서 아, 이제 오늘 비피크 몇 개 해야 되겠다 하셨던 분들은 이제 날벼락을 맞으신 거죠. 미션이 끝나버렸으니까. 예, 미션 수행을 완료를 못하고 그냥 3,000원짜리 콜만 탄 그런 뭐 한마디로 얘기해서 무료 봉사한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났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 쿠팡이 보낸 문자에는 1월 1일까지라고 돼 있어요. 예, 쿠팡이 보낸 문자에는 1월 1일까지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쿠팡 앱상에는 1월 2일까지라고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쿠팡이 명확하게 안 한 부분인데, 뭐 쿠팡 입장에서 뭐 문자에는 1월 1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앱상에서 2일로 표기한 거는 뭐 새벽 뭐 00시 기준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쿠팡에서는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앱상에 1월 2일까지라고 표기가 돼 있으면 오늘까지라고 당연히 생각을 많이 하시겠죠. 예, 저도 그럴 거고, 저도 아마 그랬을 거예요. 저도 만약에 미션을 했다면 오늘까지구나 라고 당연히 생각을 했을 겁니다. 예, 이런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한 건데, 지금 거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굉장히 화가 나신 상태고, 쿠팡 고객센터는 지금 거의 뭐 그 연락 두절 상태, 뭐 전화가 하도 많이 와갖고 연락 두절 상태, 뭐 해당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가 봐요. 그걸 이제 제가 이제 이거를 어떻게 보냐면, 결국에는 쿠팡의 잘못이다. 우리 사용자가 무슨 잘못이 있냐. 쿠팡의 잘못이다. 왜냐면은 명확하게 문자에는 1월 1일로 해놓고 그 다음에 앱에는 1월 2일로 해놨으면은 어찌 됐던지 간에 쿠팡이 명확하게 미션을 주지 않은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예. 명확하게 미션을 주지 않은 건 사실이고, 어떻게 보면 쿠팡이 이제 대형 사고를 쳤다고 이제 말할 수 있는 부분이죠. 대형 사고를 쳤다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 콜을, 쿠팡 콜을 수행하시는 분들이 미션에 이제 수행하려고 시도하셨던 분들이 이제 본의 아니게 피해를 보는 상황이 나왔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평상시처럼 뭐 1, 2만 원짜리 미션도 아니고 막 30만 원씩 걸려있는 그런 미션이잖아요. 이게 한 사람 한 사람 따지면 굉장히 큰 금액 아니겠습니까? 이런 미션에서 이제 쿠팡이 대형 사고를 친 건데, 제 생각은 그래요. 제 생각은 미션을 앱상에서 이제 어제 새벽 기준으로 종료를 시켰다 그래도 쿠팡이 어떻게 처리할지 모르겠습니다. 회사가 어떻게 처리할지는 뭐 제가 알 수가 없죠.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오늘 문자로 공지를 다 보내고, 오늘 문자로 어제 앱상에서 새벽에 미션이 조기 종료가 됐는데 약간 미션을 시행함에 있어서 약간 뭐 에러가 있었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오늘 문자를 발송하고, 해당 미션을 하시는 분들은 내일 하루 더 미션을 열어 드릴 테니까 미션 완료하실 분들은 완료를 하셔라 라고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괜히 막 또 열어가지고는, 오늘 열으면 이제 오늘은 쿠팡은 6시부터인데 오늘 또 시간이 흘러갔잖아요. 그러면은 뭐 어제 새벽까지 타셨던 분들은 뭐 야, 씨, 이건 뭐냐 이러고 막 또 나 오늘 아침부터 시작 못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아침부터 했지 또 이럴 거기 때문에 쿠팡에서는 오늘 문자를 보내서 정정 문자를 보내서 사과를 하고 이렇게 오해가 생길 수 있게끔 미션을 진행한 데 대해서 사과를 하고 내일 하루 이제 그 미션에 해당하는 미션, 논피크 미션을 내일 하루 더 열어드리겠다라고 하는 게 가장 합당한 해결 방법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물론 쿠팡이 어떻게 할지 몰라요. 그냥 밀어붙일 수도 있습니다. 네, 분명히 문자에는 1월 1일로 돼 있고 앱상에 1월 2일로 표기가 돼 있는 거는 00시 되면 끝나는 거니까 뭐 해당되는 거니까 우린 끝이다, 우린 잘못이 없다 라고 쿠팡이 밀어붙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거기에 따라오는 후폭풍이 굉장히 셀 것 같아요, 요번에는. 예, 이게 뭐 진짜 소액도 아니고 막 진짜 1인당 30만 원씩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그 항의하시는 분들 뭐 내용을 보면 그 앱을 캡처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앱에는 분명히 1월 2일까지라고 돼 있습니다. 예. 앱에는 1월 2일까지라고 돼 있고 문자로는 1월 1일까지이기 때문에 이거는 쿠팡이 양보를 하는 게 맞다라고 예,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라이더들이 손해볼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예. 그 미션 금액까지 계산을 해서 3,000원을 그냥 유지를 해도 탄 건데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은 쿠팡이 해결을 해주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쿠팡에 관련돼 갖고 예, 너무 이제 대형 사고라서 쿠팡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쿠팡이 과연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예, 저도 궁금합니다. 쿠팡이 어떻게 처리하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